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제6장 6장 오늘은 다섯째인 9절부터 11절 세 절만 같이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말씀을 봉독합니다. 9절에서 11절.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아멘. 자, 제가 지난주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인이라고 인을 뗄 때마다 일어나는 사건 중에 그런 모습들은 좀 포괄적인 의미에서 기록을 하고 있다고 지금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오늘 이 다섯째 인을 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죽임당한 영혼들이라고 하는 이 아주 좀 포괄적인 의미에서 오늘 말씀을 들려주고 있죠. 그래서 이 말씀은 이제 나팔과 대접을 쏟을 때 조금 더 상세하게 어떻게 죽임을 당한 건지 거기에 대해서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어쨌든 오늘 본문 말씀 다섯째 인을 뗍니다. 자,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또 보죠. 이것도 밧모섬의 사도 요한은 아주 자세하게 그리고 봄으로 해서 알게 되는 겁니다. 봄으로 해서 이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서 이 본다 또는 듣다 이런 말씀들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고 제가 수없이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밧모섬에서 역시 사도 요한이 보니 이해가 되는 겁니다. 자, 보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당한 영혼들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과 더불어 가진 증거, 그러니까 복음 전도자들이죠. 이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그러니까 이 말씀은 아마 순교자들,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들었듯이 하나님 말씀 때문에 순교당한 사람들이죠. 하나님 말씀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달려갔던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제단 아래요. 이 제단은 하나님의 보좌 앞입니다. 보좌 밑에서, 보좌 아래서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여기서 땅에 거하는 자들은 여러분 이 땅에서 아직 죽음에 이르지 아니한 이런 백성들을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들은 자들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들도 있지만 반면에 세상의 권세, 세상의 임금들도 아직도 존재하고 있는, 아직 끝나지 않은, 아직 심판이 끝나지 않은 이런 현실의 모습을 보고 지금 죽임당한 영혼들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의 피를 갚아주시지 아니하시나이까. 이걸 어느 때까지 우리가 기다려야 됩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마지막 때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과 심판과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상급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정말 세상의 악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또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진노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들이 억울하게 죽고 말씀 때문에 말씀 의지해서 지키게 죽었던 이들은 순교자들의 아우성이지요. 그걸 어느 때까지 우리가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들의 의미하는 것은 반대로 아직까지 순교의 수가 차지 않았다는 거죠. 본문에 있는 말씀 보니까 아직 잠시 동안 쉬되, 여러분 잠시 동안 쉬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영혼들을 위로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11절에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여러분 흰 두루마기는 성경에서 요한계시록에서 표현해 주는 것은 그들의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의를 향해서 달려갔던, 아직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다 이르지 않았나요? 아니면 영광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하여 그 영광이 더 영광되게 하기 위한 외침일까요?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흰 두루마기를 입었으니까 결국은 이것은 지옥은 아닌 것 같아요. 분명히 그들은 심판, 하나님에 대한 복음 또 하나님에 대한 영광을 없이 했던 세상 임금들에 대한 심판을 간구하는 흰옷 입은 자들, 의로운 자들의 외침입니다. 그러니까 이 의로운 자들의 외침이 하늘에서도 계속되고 있고 또 이 땅에서도 주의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 우리 마음을 세상은 맞출 수 없죠. 또 우리 마음에 맞게 내 삶의 형편도 잘 돌아가지 않습니다. 어떤 일은 이런 일로, 어떤 일은 저런 일로 우리 마음을 불편하게 할 때가 너무나 많죠. 다 자기 욕심에 취해서 사람들이 살아가다 보니까 상대방을 고려하지 않을 때가, 배려하지 않을 때가 세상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런 생각들을 우리는 하면서 살아갑니다. 근데 이런 것들도 결국은 어찌 보면은 어둠의 주관자들이 자기의 세상을 자기 것처럼 쓰는 그들의 권한에 있는 거죠. 그래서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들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했으니까 분명히 아직도 순교의 어떤 과정은 남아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모습으로 다가올지는 여러분 우리가 잘 몰라요. 지금도 어떤 그 복음의 최전방에서는, 선교사 최전방에서는 이런저런 일로 순교를 당하는 일이 있겠지만, 그러나 아직은 그런 모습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어떤 세상의 마지막 때를 향해 달려가면서 추수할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직도 조금 때가 덜 됐다는 거죠. 그런 수가 차면은 아마 이 일은 급격하게 빨리 진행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이 소위 말해서 먼저 죽임당한 영혼들을 여러분 요한계시록 20장 4절에 보면 종류가 딱 나옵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를 말미암아 죽음당한 영혼들은 어떤 영혼들인가? 요한계시록 20장 먼저 조금 보면은 여러분 20장 4절에 세 종류가 나옵니다. 여러분 4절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4절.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이렇게 그러니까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그 다음에 이 첫 번째죠. 순교자들입니다. 그 다음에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결국 우상 숭배하지 아니한 자들, 그로 말미암아 죽임당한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세 종류의 사람들, 목배임 먼저 당한 사람들. 첫째로 하나님 말씀과 그 증거로 말미암아 죽은 자들. 그 다음에 우상 숭배하지 않아서 죽임을 당한 자들. 그 다음에 이마에 표를 받지 않기 위해서 영적인 싸움을 통해서 살아있던 그 살아가면서 살면서 또 죽음 당한 사람들. 그러니까 육신적 죽임을 당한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살아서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하리라. 그러니까 결국 이 우리 앞서 먼저 순교를 당한 사람들의 모습이죠. 그리고 앞으로 우리도 이제 이 모습의 절차를 거쳐갈 것입니다. 아마 우리는 마지막에 해당될 거예요. 왜냐하면 우상숭배하지 않았죠. 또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결국은 이마에 표받지 않기 위해서 이제 나아가면서 영광 중에 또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는 사람들이겠죠. 그래서 이 죽임당한 사람들의 모습이 거기에 등장하는 거예요. 우리도 아마 여기에 이제는 포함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마에 표를 받지 않고 우상의 표를 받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될 부분이 아직 우리 가운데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이런 상황과 환경이 돌아가기까지 하나님 먼저 우리를 부르실지 아니면 그런 상황 속에 놓일지 아직 우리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복음의 증거를 우리가 지금 가져 있고, 그죠? 그 다음 우리가 우상숭배하지 않고, 그 다음에 어떤 세상의 권세 아래서 아직 세상의 표를 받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영적인 싸움을 믿음으로 지금 지켜가고 있습니다. 그 전에, 이런 일을 당하기 전에 하나님의 부름받음은 더 아름다운 모습이겠지만 이제 시대는 이런 쪽으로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 아침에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 안에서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마지막까지 잘 지켜서 어둠의 세력에 놓이지 않고 그들의 영적인 권세가 우리를 침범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의 말씀으로 잘 지켜서 혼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든든히 서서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양을 드리는 복된 인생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과정 속에 아직도 남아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다섯째 인을 떼면서 죽임당한 영혼들이 주님 앞에 외치며 간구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는 간구입니다. 주님, 아직 남아있는 여러 가지 많은 삶의 과정, 또 그 죽임당한 영혼들의 삶 속에 복음을 통해서 또는 하나님의 증거를 통하여 당한 순교자들의 모습입니다. 우상 숭배하지 않은 자들입니다. 이마에 표를 받지 않기 위하여 영적인 싸움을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즐거움과 또는 세상의 경제와 또는 이 개인주의로 나가고 있는 이 세상 앞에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든든히 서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이런 복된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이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님 오늘도 능력 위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지혜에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인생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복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